자, 라오스 마지막 숙소의 밤입니다. 탕수육을 사왔어요. 한국 식당에서.
음, 오늘은 먹방밖에 안 하네.
작은데? 언제는 먹방밖에 안 찍었어?
찍은 게 없어, 너.
어?
사진에, 사진에 찍은 게 없어.
안 나갔다 왔는데 그냥 잤는데 또 찍은 게 있겠어? 어? 탕수육입니다.
구일천 원 먹방.
한국 탕수육.
구일천 원 먹방.
마지막 밤입니다. 이제 추석이에요. 한, 한국 가면. 추석에 세뱃돈 받아야 될 텐데.
추석에 세뱃돈을 받냐, 이거.
그냥 해본 소리야. 해본 소리라고. 얼마나 넣어?
음,
다음에는 이 소주를 안 사도 될 것 같습니다. 라오스 오시는 분들. 개가 왔어요.
싼데 뭐, 냄새 맡고 왔네.
너 싸놨잖아. 나 몰라 그랬잖아 아까. 으 하면서.
남으면 줄게. 남으면 줄게.
어떻게 더 따, 다 따라? 다시? 어이씨. 소매가 합니다. 소매. 따드려요?
아니, 나도, 나도, 내가 또.
건배 한번 해야지. 그래도. 아니야, 거품 안 생겨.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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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거품 안 생겨.
음, 됐어.
소주, 소주 있어. 거품 안 생겨. 자, 자.
야, 오늘 마지막 밤이네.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음, 내일은 한국 가네.
엄마 보고 좋겠네, 형. 엄마 보러 가고.
음, 그치.
엄마가 삐졌다며.
항상 삐치는데 뭐.
자, 이거 한번 먹어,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먹을만하냐?
응?
먹을만해?
응.
너 두 얼굴에 가진 강아지야? 으른으른거리더니?
야. 응.
아, 소맥합니다.
걔들은 한국이나 라오스나 똑같구만.
씻는 거 똑같네? 라오스는 뻐, 일로와. 나와봐. 일로와. 안 없고만 안 줘, 이 새끼야. 십만 킵인데, 이 새끼야.
걔가 그런다. 육천 원 갖고, 응? 너무 허세 부린다고.
뭐? 응. 응. 오래 씹어 먹는 데는 이 애는? 한국에서 틀려갖고.
음.
해봐. 한번 줬더니 딱 앉아있어. 엄마야? 니네 엄마야? 유, 니네 엄마냐고.
음. 음, 시간이 지났네. 한국, 한국 시간으로 열, 열두 시 삼십 분이네. 아.
안 먹네, 이 새끼. 당근 좋더니 안 먹네.
오늘은 먹방이야, 그냥. 아휴. 완전히, 이제,
아니야, 이거 줬어. 소스 주면 먹, 주, 주려고.
음.
저 새끼 먹네? 소스? 안 먹는구나.
안 먹지, 먹겠니? 쟤네도.
지금 막 갔다, 했는데?
걔도. 이제 먹을만 하다 이거지.
했는데, 나를? 아.
음. 음.
먹을만해.
괜찮네. 음.
음, 이건 뒷다리로 주겠나?
뒷다리겠지?
음, 음, 술 좋아하게 생겼다.
엄청 좋아한다는데, 그 사장님 얘기가. 누가 사장님 얘기가.
이게 어떻게 사냐?
응?
어떻게 사냐고, 그게. 어? 그렇게.
이렇게 되게 친한 척 하네, 갑자기.
하면 옷이라도 좀 깨끗하게 입던 거 아까 보니까.
아우, 너무 더러워.
응? 아니, 옷이
너무 더러워. 그러니까 옷이 너무 더럽다고. 안 씻는데. 씻지를 않는데. 그 사장님 얘기가 자기네 그거 있잖아. 그 앞치마를 한 세 개인가 줬대. 그거를 다 하고 해라. 너무 더럽다.
음, 그래도 안 한다고?
근데 그거 준 지가 이 년이 됐는데 그거 다 썩어갖고 안 할 거라고 하더라고. 그 처음처럼 그, 그 앞치마가 있었대, 세 개인가. 자기는 그거 안 하니까.
마트에서 할 필요가 없지, 앞치마를.
어째서 할 필요가 없으니까.
있는데 안 했대?
응. 아니, 했대. 했는데 너무 안 씻어갖고. 먹을만해? 소스?
음, 괜찮은데? 단, 설탕, 나 설탕 뺐어.
안 다네.
내가 단 거 설탕 너무 많다고.
안 달아.
안 그랬으면 이거 달 거야, 이거. 응.
소맥 먹고 있습니다. 라오맥주 플러스 참이슬. 무슨 조합일까요? 국제 인터내셔널 소맥입니다. 걔가 짖더니 조용하네요. 지금 먹을 거 주니까 일로와.
아마 눈치 갔어. 이제 안 주지. 탄 거 줄게, 탄 거. 이거 봤다? 응, 탄 거.
안 깨져, 안 깨져. 엄마 같아. 닮, 닮지 않았어?
응, 엄마겠지.
또 닮아야 돼.
야, 새끼야, 너도 줄게. 까만 거 없냐? 탄 거. 넣었다. 응, 나.
그래서 너도, 너는 개가 됐다. 이제 안 짖는다. 먹을 거 주니까. 어? 개가 됐다. 견성이 됐다, 야, 견성이. 견성이 됐다, 야. 딱 앉아있는 개가. 손, 손. 그건 못해?
먹을 거 좀 줘야지.
야, 저걸 해야지. 개인기를 해야지 먹을 거 주지, 새끼야.
이제 앉아있어. 없어.
남으면 줄게, 남으면.
음. 안 남어.
남으면 줄게. 여기 술 많어. 술 다 먹어야 돼.
이제 집에 가. 이제 집에 가.
야, 니, 니, 형 어디 갔어? 칼 맞은 게. 응? 칼 맞은 게 어디 갔어? 간장을 왜 준 거야? 걔가.
이거 안 맞으면 간장 찍어 먹으라는 얘기야.
식초가 엄청난다?
음. 한국에서도 찍어 먹잖아. 음, 여긴 야끼만두는 없나 보다. 야끼만두.
새끼 봐라. 응? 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네가 그런 걸 알겠니? 고난이도의 그건데. 언제 또 라오스 와서 이렇게 술 먹겠어?
음.
로드로?
이건 뭐 사장이야?
몰라. 도마뱀이잖아. 도마뱀 잡아서 먹을까?
응?
도마뱀? 도마뱀 안 보여? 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리야.
아니, 이 사진은 사진, 사장이냐고.
도마뱀 잡아서 찍어 먹을까?
음, 여기 도마뱀 많네. 저쪽에도 있네.
그러니까 일곱 마리 있다는 거야.
여기 밑에도 있다.
그러니까 얘는 잡을 수 있겠다, 밑에 있는 거.
음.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응?
컨트롤이 안 돼. 한국말 못 알아들어? 랄라이. 랄라이. 짝비. <laughs> 한국말 못 알아듣나 봐.
담배 하나 줘? 담배 줘? 응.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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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얘 앉아는 알아들어? 이거 주름이 잡혔냐, 넌? 나. 응? 주름이 잡혔어. 라오스계의 특징인가? 뒤통수에 주름이 잡히네. 여기 봐.
야, 한국 때문에 주름은 있어.
이렇게, 이렇게 잡힌다고? 뒤에?
유난히 가죽이 얘는 얇은 거지.
쟤는 안, 엄마는 안 그런 것 같은데, 이 새끼 왜 이렇게 잡혀있어?
응?
소맥 마시고 있습니다. 자, 소맥.
동물들도 귀여워.
어찌라고 불쌍하게 쳐다봐. 밥 안 먹었어? 밥 안 줘? 주인이? 어, 니네 형 어디 갔어? 짝비도 생각 안 나고 뭐 그러는데, 어? 한참 있다가 생각하고 그러는데, 응? 되겠어? 안 되지? 근데 여기 살면 돼. 만나니까 계속. 몇 살이에요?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물어봐야 되니까. 나온다고.
아니, 그거 된다니까, 살면.
미국, 미국 가면 뭐 안 되겠어? 돼.
똑같아, 그러니까.
된다고.
맞아? 태평 칠만 끼비 제십이야.
칠만 킵이면 졸라 싼 건데? 칠십만 킵도 아니고?
오토바이
아, 오토바이?
제십칠만 킵. 삼 점 일 리터.
그리고 나 오케이.
<laughs>
해봐. 구독, 좋아요.
그냥 구독 좋아요 해봐.
여기 보고 구독 이렇게.
구독, 좋아요.
야.